마음을 빠져나와 삶 속으로 들어가라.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일반인도 수용 전념 치료를 쉽게 활용하도록 인간의 심리 문제를 살피고 이를 극복하는 방안을 제시합니다. 심리 증상 및 역기능적 행동을 치료하기 위해 기존의 방법과 다른 전개에서 출발해 심리적 고통을 인정하며 자신이 원하는 삶을 수립하도록 올바른 지침을 마련합니다. 또한 괴로움에서 탈피해 삶에 참여하는 경험을 제공하고자 불편함을 받아들이고 그 결과를 얻는 구체적 실천 방법을 전합니다. 여기 밝힌 원리를 통해 고통에서 자유로워지고 생기 충만한 삶을 살고 싶은 독자에게 유용한 학술 도서입니다.